자연수 x에 대해서 이거 이하의 개수를 fx라고 나타낸다 그러면 제곱수를 생각해 보면 돼. 자, 루트 60보다 작은 제곱수 누구 있어요? 8, 8, 7, 7에 49. 7과 누구 사이에 들어가? 8 사이에. 그치? 그럼 얘보다 루트 60은 요거보다 작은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이다. 그러면은 요걸 통해서 F60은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요? 7. 얘가 7.xx는 x인데 얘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는 1, 2, 3, 4, 5, 6, 7까지잖아. 그치?
네.
그러면 루트 27은 5보다 크고 6보다 작지? 그래서 F27은 얼마가 된다? 5가 된다. 따라서 7 빼기 5는 2예요.